서연이와 정모연은 정모연 집에서 못다한 회포를 조금이나마 풀어보는데요. 강백산 때문에 위험해지는 게 싫어서 말하지 못했다고 미안하다 사과하며 두 사람은 눈물 어린 30여 년 만에 재회를 하게 됩니다. 한편 강백산은 마대근을 쥐잡듯이 폭행하며 서윤희가 살아있는 게 내 짓이냐면서 전후사정 파악하지도 않고 마구잡이로 대하는데요. 사람을 이런 식으로 막 대하는데 마대근이라고 과연 강백산 옆에서 계속 붙어있을 수 있을까요? 결국 자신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멍청한 강바다에게 조사한 자료를 넘겨주는 척 중요한 정보들은 덜 넘겨주며 돈을 챙기고 뒤에서는 자신은 살기 위해 서연이와 정모연과 손을 잡는 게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강백산은 이제 더 이상 감출 것이 없으니 정모연에게 윤희야라고 부르며 나타나는데요. 정모연은 강백산이 조만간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고 미리 머리를 굴려놓았습니다. 바로 자신이 서윤희가 맞는데 아직 기억을 못 찾았다며 강백산에게 남편의 친구이니 자신의 기억을 찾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직 드라마가 중반인데 벌써 들키면 어떻게 드라마가 진행될지 궁금했는데 여기서 정모연이 잠시 브레이크를 걸게 하네요. 강백산은 정모연이 정말로 기억을 찾은 게 아닌지 아니면 기억을 못 찾은 척하는 건지 긴가민가 하는데요. 이야기가 진행되려면 정모연이 기억을 정말 못 찾았다고 믿었으면 좋겠지만 돌다리도 확인하며 건너는 의심 덕분에 르블랑을 차지하고 키워냈으니 정모연에 대해 더욱더 알아보겠죠? 하지만 잠시나마 정모연이 기억을 찾는다는 빌미로 강백산과 붙어있으며 더욱더 강백산과 친밀해지고 강백산을 유혹하며 남인순과의 사이를 파국으로 치닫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연이가 강태풍과 가까워질수록 정모연이 서윤희임을 강백산이 밝혀낼수록 박용자의 치매 진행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 것 같은데요. 강백산 집에 들어간 서연이가 박용자를 증인으로 쓸 수 있을 정도의 정보들을 속속 수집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아끼던 아들의 죄를 어머니인 박용자가 전부 밝혀줄 것 같습니다. 강백산과 박용자에게는 이보다 더 나쁜 상황이 없을 텐데요. 박용자는 아들을 지켜주기 위해 아들의 성공을 위해 살아왔지만 무너지는 꼴을 봐야 하는 게 악몽 같을 테고 강백산은 유일하게 어머니만큼은 존중해왔기에 해코지할 수 없다는 게 악몽 같겠네요. 54화는 서연이와 정모연이 홍조이가 반성의 의미로 선물해준 커플 잠옷을 입고 둘이 같이 하루를 마무리하며 끝이 나는데요. 서연이랑 하고 싶은 게 많다는 정모연의 말이 왠지 곧 강백산에게 살해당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게 해서 벌써부터 안타깝네요.
부디 이 모녀의 행복한 시간이 길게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55화 예고에서는 박용자와 남희순이 부잣집의 전형적인 행동인 돈봉투를 쥐어주며 우리 아들과 헤어져 를 외치는데요. 오히려 이런 행동이 서연이를 자극해서 태풍이의 마음과 위치를 더욱 본격적으로 이용하도록 기름을 붓고 있는 격이네요. 서연이는 강백산 서재에서 강백산이 마대근을 막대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는데요. 서연이가 머리를 쓴다면 마대근에게 살고 싶다면 내 손을 잡으라고 말하겠죠. 그리고 정모연은 강백산에 대한 복수를 조금씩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르블랑이 더러운 행보를 보이는 것에 대해 검찰에 찌르고 압수수색까지 하도록 만들었는데요. 이런 취급을 받는 강백산이 누가 사주했는지 알아보고 정모연이 했다는 것을 알아차릴까봐 걱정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